예, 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더운 날씨에 아마 잠을 많이 설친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아침에 이렇게 건강하게 또 아침을 맞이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하루가 계속 진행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면서 9월 1일, 오늘 9월 첫날이네요. 벌써 목요일 아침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찬양 우리 함께 찬양 드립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말씀은요, 창세기 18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2절 14절을 함께 봉독하도록 합니다. 눈을 들어본 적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오늘 이 말씀으로 섬김과 아들 약속의 재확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합니다. 여러분, 8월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고 이제 9월 오늘 첫날 시작하면서 첫 시간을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나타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들이 사람 셋이라고 말하죠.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그들을 대접합니다. 그들에게 물과 떡과 포도주를 송아지 요리를 아주 풍성하게 준비해서 아주 융성하게 대접을 합니다. 이때 이 하나님의 사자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년 이맘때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이것을 들은 사라가 속으로 웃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들은 그분께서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고 말하면서 속으로 웃은 그 사라에게 사라를 약간 나무랍니다. 그런데 사라가 자기는 웃지 않았다고 말하죠. 우리의 속마음까지 아시는 하나님께서 웃었다고 다시 한번 지적해주는 오늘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여러분, 이 이스마엘의 후예라고도 하기도 하지만은 아브라함의 후예라고 그들은 말하죠. 이 모슬렘들은요, 아브라함이 이 사람을 잘 대접함으로 인해서 천사를 만나게 되었다는 이 사실로 지금도 그들은 여전히 이 사람들을 대접하는 것이 그들의 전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모슬렘 지역으로 가서 선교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그래요. 물론 어려운 것은 선교가 잘 되지는 않지만은 거기 가면 육신적으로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말을 종종 제가 들어보았습니다. 허기가 지거나 또는 목이 마르고 또는 잠잘 곳이 필요할 때 그들의 집을 문을 두드리기만 하면 그들은 극진하게 대접하더라는 거예요. 때로는 샤워나 이런 것도 할 수 있도록 공개를 해주는데 너무 민망할 정도로, 너무 정말 과할 정도로 대접하는 것을 종종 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나눠보면 자기들이 아브라함의 후예이기 때문에 우리 선조인 아브라함이 하셨던 그 아름다운 일들을 자기들도 계승하고 있다. 참 그런 면에서 보면 대단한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을 대접한다는 것은 참 귀한 일입니다. 화요일 날 그 시니어 대학에서 한 목사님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 그분은 팬데믹으로 인해서 교회가 close하고 홈리스 사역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대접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그분 또한 강조했습니다. 물론 저도 아멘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대접하는 것, 이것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꼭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다해 섬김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홈리스들이 때로는 물을 줘도 받지 않는 그런 사람도 있다고 그래요. 돈을 달라는 거죠. 음식을 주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있는데 대부분 다 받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그런 물품이 없을 때는 뭐 작은 돈이지만 우리가 그들을 돕는데, 그들이 그걸 가지고 마약을 먹고 술을 먹는다고 해서 비웃는 사람들도 있고, 그것 때문에 주지 않는다, 이런 이론을 내세우는 분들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그 목사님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것은 그들의 문제다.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도우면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이 저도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 프리웨이나 뭐 이렇게 차를 타고 가다가 홈리스들이 있으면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그들 도와주십시오. 아브라함이 정말 대접을 잘해서 부지 중에 천사를, 하나님의 사자를 대접한 사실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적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주님은요, 우리에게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실지 모릅니다. 그런 얘기 여러분 들어보셨죠? 어느 교회 성탄절날 예수님이 홈리스 분장을 하고 지금 교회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사람들은 잔뜩 차려입고 손에 손에 선물을 들고 교회당 안으로 들어갑니다. 예배당 안으로 들어가는 그들에게 한 푼 달라고, 도와달라고 손을 내밀었지만 도와주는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따라서 예배당 문으로 들어가는데 안내원이 저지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니 우리라고 말하면 미안합니다만은, 우리 지금 한국 교회들, 우리의 많은 교회들이요, 참 이러한 부분에서 안타까울 때가 참 많습니다. 뭐 국가의 높은 분들, 뭐 대통령이 가끔 한번 그 교회를 참석했다든지, 또는 뭐 국무총리가, 국회의원이, 연예인이, 아주 인기 있는 연예인이 참석을 했다든지 하면요, 그들을 때로는 강대상으로 모셔서 인사를 시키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잘못된 지금 교회의 행태라는 것을 우리 알아야 합니다. 물론 그들이 오면 좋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을 특별 대접하는 것, 이것은 정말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저도 만약에 바이든 대통령이 우리 교회를 참석한다 그러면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헐벗고 굶주리고 가난한 병든 그런 분들에게 주님이 더 관심을 가지셨듯이 우리는 그들에게 온정을 베풀어야 되고 그들을 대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오늘 주님이 어떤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오실지 모릅니다. 내가 헐벗었을 때에 너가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 내가 목마를 때에 너는 물 주지 않았다. 배고플 때에 빵을 주지 않았다라고 주님 말씀하실지 모릅니다. 주의 사자의 오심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웃었던 것 같이 사라도 웃었습니다. 뭐라고 말했다고요? 내년 이맘때에 네가 사라에게 잉태할 것이다. 사라가. 그렇게 약속을 하고 언약을 다시 하지만은 우리는 또 잊어버리고 맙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은요, 은혜가 저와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을 통해서 복음을 받고 형제가 된 우리 이웃들에게 함께 하실 것입니다. 잘 섬기고 봉사하고, 그죠? 인내하면서 늘 복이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도 정말 천사를 대접하듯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잘 대접하는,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 주님, 받기보다 베풀고 섬기기를 더 잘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9월을 맞이하는 우리 모든 예심 가족들의 계획과 소망하는 것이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정직하고 신실한 기도를 시작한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오늘도 주님이 주신 은혜로 봉사와 헌신의 마음으로 이웃을 섬기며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하는 성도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받기를 잘합니다. 더 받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베풀고 주는 것은 참 더딘 우리가 이 시간 오늘 아브라함이 지나가는 나그네들을 잘 대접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사자들이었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실지 모르는데 정말 깨어서 주님이 말씀하신 헐벗고 가난하고 고아와 과부를 잘 대접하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 따라 세상에 소외된 사람들을 정말 섬기고 그들에게 베풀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참 부끄럽습니다. 교회가 돈 많고 건강하고 지혜 있고 높은 지식이 있는 사람들을 좋아하는 세상과 전혀 다를 바가 없는 그런 모습들이 오늘날 팽배한데 우리 예심교회 그렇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 정말 가난하고 힘들지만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한 정말 소외된 우리 이웃들을 찾아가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정직하고 진실하게 인내하면서 주님 기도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기를 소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자유롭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